Of human rights and peace.
I hereby join the citizens of Gwangju in remembering and celebrating all those who made democracy possible in South Korea.
光州人民的伟大斗争应该被历史永远铭记。
오일팔에 대한 이제 정의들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해서 저한테 제가 지금 생각하는 오일팔은 현재 성이다. 사십 년 전에 촉발되어서 지금까지 이어오는 역사의 과정 중에 한 부분이고, 오일팔이 그때 광주의 한 지점에서 일어난 일이었다면은 지금의 오름대가 현장이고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별이 돼가고 있다.
光州是一个伟大的城市，所有生活在独裁统治下的人民都应该以光州人民为榜样。
This movement, which caused a lot of victims, is worth to be honored and to organize a jubilee.
하며 또 체계화되어야 한다 이 말이 사실 우리가 지금 전시 목표로 삼고 있는 세계화로 가는 어떤 길인가, 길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다음은 우리 참여 작가 선생님 딱 네 분의 <laughs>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임옥상 선생님, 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나, 나이 순서입니까? 작품 순서가 아니고.
제 마음 순서입니다.
아, 제가 어떻게 광주교육대학에 칠십구 년도에 부임했는데 팔십 년도에 광주 오일팔이 제 그림의 인생에 있어서 광주는 큰 스승이기도 할 뿐만 아니라 저한테 큰 빛입니다. 제 모든 작품은 사실상 광주 정신이 그 기저에 깔려 있습니다. 지금도 이 영상과 우리 동료 작가들의 작품을 보면서 머리카락이 서고 가슴이 떨리고 그렇습니다. 저는 이 광주가 우리 대한민국의 광주에서 끝나지 않고 세계의 광주가 되고 세계 범 지구적인, 지구사적인 측면에서 다시 조율해야 되고, 아까 말한 대로 체계화돼서 민주의 성지로서 거듭날 뿐만 아니라 계속 확장되고 성장되어야 된다고 믿고 있습니다. 제 팔십 년대 작품은 사실상 구체적으로 광주를 가지고 작업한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림, 그 점에서 정말 광주는 저에게 미술의 고향일 뿐만 아니라 저 인생의 고향이기도 하고, 늘 광주 앞에 서면 제가 걷잡을 수 없는 마음의 떨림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서도 역시 광주에게 정말 머리 숙여 그 숭고한 뜻을 어떻게 제가 키워나갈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합니다. 이, 저도 한 시간 전에 와가지고 셋이서 우리 동료 작가들의 작품을 정말 맛있게 즐겁게 그리고 감동적으로 봤습니다. 너무 좋은 작품들이 나와서 제 자신 자극도 많이 받았습니다. 이 미술관 전승보 관장님 이하 큐레이터 등등 많은 분들의 노고가 정말 엄청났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노목사 선생님 말씀 듣고 있으니까 뭉클하죠. 어, 그렇다면 젊은 사람들은 또 어떤 방식으로 오일팔을 이야기하고 기, 기억하는지 우리 장동 콜렉티브 누가 나오실까요? 아니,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동 콜렉티브에서 말을 담당하고 있는 이서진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는 작년부터 어, 오월 식탁이라는 동영상 콘텐츠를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 오월 식탁은 어, 팔십 년 오월 당시 어, 광주 시민들이 서로를 돕고 사랑하고 연민하고 이러한 어, 절대 공동체를 이루었던 숭고한 가치들을 어떻게 하면 오일팔을 겪지 않은 우리 세대들 그리고 또 앞으로의 미래 세대들이 기억에 계속 어, 남길 수 있을까, 이런 방식의 좀 장치 콘텐츠를 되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저희 처음에 연락이 왔을 때 아, 우리에게도 이런 날이 오는구나 정말 기뻤습니다. 어, 그리고 참여 작가 리스트를 딱 보는 순간 손이 막 벌벌 떨리는 거예요. 어, 이렇게 훌륭하신 작가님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그리고 또 전시를 실물로 봤을 때는 한 번 더 놀랐어요. 아, 이렇게 정말 대단하신 대선배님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그리고 오일팔을 겪지 않은 저희와 같은 구십 년대생들이 어, 오일팔에 대해서 어떻게 콘텐츠화하고 또 기억에 남을 수 있게끔 어떤 방식들을 만들어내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신 또 전승국 관장님께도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는 독립 큐레이터 팀 장봉 콜렉티브로 활동을 하고 있어서 좀 또래의 작가님들과 함께 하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또 좀 참여자로 활동을 하면서 어, 김일환 학예연구 실장님과 또 김민경 학예연구사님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진짜 어, 제가 너무 부족해가지고 정말 도움 많이 받았거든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